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여기는 센터고요. 음, 금방 이제 샤워를 좀 하고 왔습니다. 음, 하고 일단은 오늘은 요번에는 담배 한 대 좀 피면서 어, 멘트를 좀 하겠습니다. 좀, 음, 담배 한 대 피면서, 어, 좀 약간 살짝 돌리가 우리 미소를 좀 비차감이, 어, 미소 대부분 좀 있네. 우리 미소를 좀 이래 비차감이, 음, 음. 이해합시다. 음. 제가 이게 이제 일을 해보니까, 음, 제 패턴이 맨날 똑같아요. 어, 패턴이 어떻냐면 이제 일단 여기서 이제, 이제, 이제 야상을 싣고 이제 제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잖아요. 음. 내려가면은 이제 아침에 하차를 하고 나면은 이제 그러니까 미린데도 이제 그 뭐죠? 어, 배차를 주거든요. 만약에 밑에서 이제 올라올 짐이 있으면은 미리 줘요. 그러면 이제 그 자리에서 하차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싣고 바로 올라오거든요. 어, 그거는 잘, 잘 없고, 이제 지금 두 번인가 세 번 했나? 어, 장부를 봐야 알겠고, 그거는 이제 두 번, 두 번인가 세 번 했을 것 같아요. 음. 일단 그, 어, 없다고 치고, 만약에 이제 내려서 하차가 끝나고 이제, 이제 끝나면 이제 원래 센터 안에 있었는데, 그 센터가 조금 이제 좁아갖고 이제 눈치가 좀 보이더라고요. 그래 이제 밖으로 나와갖고 이제 차를 떼거든요. 어, 나와가 차를 떼는데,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미소 같이 먹이고 약 먹이고, 어. 그래서 콜 보고 이제 콜을 잡고, 그래서 이제 올라오거든요. 어, 올라오면 이제 하차를 해주고 이제 제가 가는 이제 그 주소 가서 기름을 넣고 이제 센터 돌아와서 장부 정리를 하고, 어, 미소 밥 먹이고 내 밥 숟갈 떠먹고, 그래가 샤워하고 사무실 와서 인사를 드리고, 그래 차에 와서 자거든요. 그래 이 패턴이 맨날 똑같다 보니까 이제 영상 찍을 게 크게 많이 없더라고요. 예, 맨날 또 똑같은 영상을, 어, 원래 또 똑같은 영상인데 계속 뭐 똑같은 짐 찍으려고 하면 그것도 좀 그렇고, 또 이제, 이제 상해 갈 때 콜 짐 있잖아요. 음. 그 짐도 이제, 음, 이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 또 한정적이더라고요. 어. 그래서 또 이제 뭐 먹방을 또 보여드리려고 하면 이제 뭐 맨-, 맨날 뭐 똑같은 반찬이고 뭐 이래가 먹방도 좀 그렇고 좀 컨텐츠를 좀 짜야 되는데 컨텐츠 짤 시간이 없습니다. 짤 시간이. 어. 근데 나 센터 들어오잖아요. 들어오면 진짜 편집하기도 시간이 빡빡하거든요. 지금도 시간이 몇 시고? 여섯 시 팔 분이거든요. 아마 지금 이제 요거 이제 녹화해 놓고 이제 어, 잠이는 한 보자. 여덟 치고, 여덟 치고요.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. 한 세 시간도 못 자요. 음. 그 또 이제 내려가서 한, 한 시간 반, 두 시간. 좀 빨리 싫으면 한 두 시간 자고, 뭐 이래. 그래, 일이 잠이 조금 부족해요. 제가 지금. 음. 조금 부족하네요. 그러니까 내가 막 밑에서 좀 빨리 싣고 올라와 보면은 좀 잠을 많이 자지요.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서 지금 바로 존놓은 거 싣고 뭐, 한 일곱 시다 요 땅에 보면 요 앞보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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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 전에 점심 먹고 바로 자보면 조금 쉬다가 한 세 시 돼가 자도 그땐 좀 푹 자는데, 솔직히 오늘 또 좀 콜 쪼다 쪼다 도저히 안 돼갖고 그냥 진짜 뭐 최고 가까운 데로 자꾸 올라가긴 올라왔는데요. 이제는 이제 일 이제 보름 좀 됐는 것 같은데, 어, 이제 일, 일머리를 이제 확실하게 그냥 바운더리를 잡으려고 합니다. 구월 달부터는 완전하게 확실하게 제가, 어, 뭐 올라오는 거는 단가를 보긴 보는데, 음, 그지 이제 뭐라 해야 되죠. 음, 좀 싸더라도 가벼운 짐에 센터하고 가까운 쪽으로 무조건 올라오고 해요. 음, 가까운 쪽으로. 오늘 또 제가 한 육백구십 킬로미터 탔거든요. 음, 육백구십 킬로미터 타고 기름은 오늘은 올라올 때 좀 무거운 짐을 실었는가, 오늘 한 백삼십이 리터인가 들어가더라고요. 어, 오늘 기름. 그리고 어저께도 좀 늦게 출발해 갖고 좀, 좀 밟았거든요. 뭐 풀악셀에다 밟고 내려가고 올라올 때도 좀 풀악셀이라도 밟고 올라왔어요. 피곤해 갖고. 어, 너무 피곤해 갖고, 어, 풀악셀 밟고 올라왔는데 그래가 연비가 조금 안 나는 것 같아요. 사 점 이 정도 나오더라고 연비가. 음. 그래 일단 내일은 이제 내일 일단 내일 내일부터는 이제 진짜 좀 많이 좀 쉴 수 있는 방향 쪽으로 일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구독 좀 해주십시오. 그리고 시청들 좀 많이 좀 해주십시오. 제가 최대한, 음, 음, 같은 영상이라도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일단은 저 좀 자고, 음, 오늘 또 똑같은 이제 상차지만 그 짐을 또 한번 잡아 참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? 어, 자, 에, 에. 자, 오늘 또 역시나 혹시나 하면서 고정짐을 한번 실어 볼까요? 어, 예. 오늘은 짐이 제 차 길이가 좀 짧아갖고, 예, 좀 짧아갖고, 뭐 이렇게 되죠. 어. 아, 아, 좀 다, 이거 여는 것도 요즘 말고, 자, 자꾸 이거 뒤에서만 열거든요. 그래서 앞에서 한번 열어봐야 되겠다. 음. 내가, 아까, 엥, 아무래도, 어, 어, 음, 짧아갖고, 오늘은 좀 짐 싣기가 좀 빡빡할 것 같습니다. 예. 음. 자, 일단 요 앞차부터 싣고, 어, 제거 싣습니다. 일단은 좀 이따 봅시다. 자, 여러분, 출발했습니다. 예, 출발했고, 오늘은 이게, 어, 제가 열여섯 팔레트가 들어가는 차거든요. 어, 구 미터 팔십. 예, 근데 오늘은, 음, 열여덟 팔레트를 실었어요. 열여덟 팔레트. 자, 열여섯 개짜리가 열여덟 개를 어떻게 실었냐 하면, 두 팔레트는, 어, 까대기에서 까대기, 까대기. 뒤에 좀 남는 자리 끼우고, 끼우고, 저 끼우고, 여 끼우고, 막, 아, 예. 그래가 막, 갑니다.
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.
그래서 여덟 개 싣고 문을 닫고, 뭐, 어, 내일은 좀, 음, 아이고, 그냥 차 한 대, 그냥 삼 점 오 톤 있잖아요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윙바디. 한 대 카고든지 윙바디든지 좀 부러지, 그냥 꼭 꾸역꾸역 내 차에 실으려고, 한 대 아끼려고, 으이씨. 근데 무게는 근데 무겁진 않아요. 실어도. 음. 그래도 뭐, 그래가 일단 열여덟 팔레트 싣고 갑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열여덟 팔레트 싣고. 예. 그래. 이게 또 이제 똑같은 영상이지만 또 이제 한번 찍어 봅니다. 자, 저와 함께 달려보야. 이렇게 또 이거 하면, 이거 하면 또 이 멘트를 하면 있잖아요. 아, 또 가는 또 장면 또 찍어가, 또 앞으로 간 게가, 음악 여가, <laughs> 편집하기 귀찮습니다. 그러면서. 자, 일단은, 자, 하차지 가서 또 이제, 음, 문, 문, 문 따는 거, <laughs> 찍어, 찍, 여러분, 문 따는 거 찍어야 됩니까, 제? 아, 찍어도 되죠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예, 음, 그리고 이제 내비는 저, 저 앞에서 음, 좌회전 하러 가는데 저는 좌회전 안 할 겁니다. 어, 안 하고 직진할 겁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하든가 저 내일 아침에 봅시다 여러분들. 어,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봉. <clears throat> 어, 예, 여러분 가다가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 와, 태풍 때보다 그 비 더 많이 옵니다 지금. 그래서 카메라 켰는데 어, 어 근데 카메라에는 이제 비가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어, 일단은 켜긴 켰는데 잘 안 보이네요. 어, 이렇게 지금 빗소리가 좀 들리나요, 여러분? 빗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<laughs> 빗소리 들리지? 지금 시속은 지금 내리막길이라서, 어, 지금 몇 킬로고? 팔십삼 킬로미터네요. 내리막길. 아, 비 장난 아닙니다. 어, 너무너무 비가 많이 와요. 어. 일단은 모든 님들 비 오는, 비 올 때는 알지요. 속도를 줄이시고 안전운행 하시는 거. 어, 어. 그럼 다시 또 라이브는 아침에 영상을 이어갑니다. 어, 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인사, 인사했죠, 참. 아, 예, 하차하고 나왔고요. 아이고, 오늘은 이제 아침 밥 먹기 싫어갖고 그냥 커피 한 잔만 먹습니다. 우리 미소는 밥 먹었고, 음. 어, 이제 요래가 이제 코를 좀, 원래 한 삼십 분 좀 더 자고 제가 코를 보려고 그랬는데, 그냥, 아이고, 뭐, 이리, 이리저리 해갖고 그냥, 어, 지금 이제 그냥 코를 보고 있습니다. 요래 앉아갖고. 커피 한 잔 마시면서, 아이고, 억죽지야. 어, 일단 코를 내가 딱 잡고 난 다음에, 예, 잡고 난 다음에 이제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. 어? <laughs> 그럼 잠시 후에 뵙겠나이다. 자, 이제 코를 잡았습니다. 그진 뭐, 아, 몇 시고 지금? 한, 한 시간 반 만에, 음, 코를 잡았네. 한 시간 반 만에. 예. 요거는 이제 뭐, 일 세파르트에 뭐, 한 칠, 팔 톤 나간다 하네요. 예. 나가고 이제, 어, 가는 곳은 이제 여주예요, 여주. 어. 음, 창원 진해구 그 신항 쪽인 것 같은데, 상차지가. 어, 음, 음, 그래 일단은 가서 뭐, 음, 창고니까 아마 어, 저
일 킬로미터 앞 명지 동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음, 영상 촬영은 가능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저는 함께 한번 가봅시다. 일단 요걸 실을 때 어, 세 개니까 한 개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맨 끝 한 개. 요래 딱 실으면 딱 맞겠습니다. 어, 저는 혼적, 음, 안 하기 때문에, 어, 어, 뭐, 운임도 크게 뭐 나쁘지도 않는 것 같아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뭐,
육백 미터 앞에
오백 미터 전방에서
어, 뭐 적당한 것 같아요.
시속 칠십 킬로미터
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어.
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여기에 원래 누가 잡았다가 저 뱉어 냈는 걸 제가 다시 잡았거든요.
오백 미터 앞 명지 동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, 이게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뭐 일단은
삼백 미터 앞 명지
약 삼백
저는
동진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미터 전방에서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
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일단은 뭐 일단 올라가야 되니까 뭐, 어, 일단 쳐보갑니다. <laughs> 어, 일단은 예, 상차지 가서 어, 한번 보겠습니다.
잠시 후 좌측 지하차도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잠시 후 명지 동진 지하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
자, 여러분 출발했습니다. 출발했고요. 어, 저기 영상 촬영을 좀 하려고 했는데 촬영을 뭐 하지 말라 하길래 그래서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요 보니까 계기판에는 팔 점 팔 톤 정도 찍히고요. 저 위축에, 어, 삼축에는 보니까 뭐 사 점 육 톤으로 찍히네요. 어, 그러니까 육 점 오, 육 점 일 요렇게 이축에 요렇게 딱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예. 아이고, 일단은 요 일단 하차지 가서 영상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
아, 여기도
하이패스 차로 일, 이,
일 킬로미터 앞 진해
아이고 시끄럽다
삼 차로입니다.
톨게이트입니다.
얘들아.
화물차 하이패스 차로는 삼 차로입니다.
어, 어, 저 주소를 보니까 창고더라고요. 어. 그래, 창고이기 때문에 여기도 뭐, 뭐 느릴 것 같아요. 창고면. 어, 어, 그래, 느릴 것 같고 이제 가서 열심히 하, 하면 되겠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 일, 이, 삼 차로입니다.
어차피. 아, 근데 이게 지금 한 팔 톤 정도 되는데, 저, 그 언-, 언덕을 지금 십 단으로, 이제 십일 단으로 바뀌었네. 어, 십일 단으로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어, 제 차가 십이 단이거든요. 어, 여기 일단은 게이지에 몇 톤 찍히는가 봐야 됩니다. 예. 그냥, 아이고, 삼 점 오 톤 풀 없네. 그냥 절로 평, 일반 하이패스로 평, 평 지나가니까. <clears throat> 음. 저도 이제, 어, 삼 번 할 때 있잖아요. 저기 있잖아요. 너희들은 거기 있거라. 나는, 나는 그냥 지나간다 하면서 약 올렸잖아요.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약 칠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
<laughs> 이제 내가 이제 약 올림 받겠네요. 예.
고속도로 구간입니다.
여기는 천천히, 예.
전 좌석 안전벨트
지금 무게가 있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가야 안 되겠습니까? 예. 시속 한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로, 예. 예. 아이고, 씨. 음, 따르릉 거리마. <laughs> 예. 다시 한 바퀴 돌아가면 귀찮잖아요. 그래서 웬만하면 좀 천천히, 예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그냥 지나가도 되긴 되는데, 그래도 골든벨 울리면 안 되겠다 갖고. 저번에 빈차일 때도 완전 빈차였거든요. 그때도 골든벨 제가 한번 따라랑 보고 울렸거든요. 어, 빈차인데도. 예. 그래요, 이제, 이제 뚜껑 열어주고 빈차다. 긴데 그 곤치락 하면서 있잖아요. 그래 했는데, 어, 다시 한번 더 이래 개근하러 가더라고요. 알았다 하고 다시 개근하니까 이제 정상인 거예요. 하지만 이제 톤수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. 어, 음, 다시 한번 돼도 바빠 죽겠는데 뭐 하겠다 하면서 내가 바락바락 오겠거든요. 그래가 좀 부탁한다 하면서 알겠다 하면서, 어, 그래가 다시 한번 개근 세 번 개근한 기억이 나네. 예. 그래서 요 개근대 통과할 때는 항상 이제 짐이 가벼워도 이제 천천히. 예. 저 뭐죠, 하행짐 갈 때도 보면은 제가 좀 살살, 음, 개근대를, 음, 축 들고 가도 살살 좀 지나가는 편이에요. 어. 또 뭐 울리면 이제 그 시간 낭비기 때문에, 어, 아우 씨. 아, 저, 아, 저 통과 차량이구나. 야, 이거는 통과 차량 언덕바위 저거 어디 올라가노? 많이 골든벨 울리갖고 한 바퀴 뺑 돌아가면. <laughs> 그렇지요, 여러분들. 자, 일단은 저 갑시다. 저랑 함께. 예. 여주로, 어, 여주 갑니다. 예. 여주로 Let's go! 자, 여러분, 자, 도착했고요. 이 제품은 수입산 저 뭐고, 원두, 뭐, 원두 콩인데 커피 만드는 거 있잖아요. 어, 그거예요. 어. 그러니까 앞에 한 개, 두 개, 한 개 한 개 싣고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맨 뒤 또 하나 실었거든요. 실었는 거 이제 내려가고요. 그래가 열세 팔레트를 싣고 왔어요. 어, 이렇게. 음. 와, 되네요, 돼. 어. 그래서 후진해서, 어, 일로 나가야죠, 나갈 때는. 아니다, 나갈 때 일로 나갈까? 안 그러면 일로 나갈까요? 어, 도로 일로 돌아왔거든요. 어, 차가 지금, 각이 지금, 각이 지금 후진을 이쪽으로 해야 될 각이거든요. 어. 그래서, 음, 후진해가 일로 한 바퀴 뺑 돌아 나가야 되겠습니다. 어. 뭐, 아니다. 뭐 앞으로 뺐다가 앞으로 였다가 그래 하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렇게만 촬영하고요. 또 요거 이제 다 내려앉는 거 또 사진 찍어가 인수증 대신 요거 찍었는 거 이제 다 내려앉는 거 사진 찍어갖고 보내줘야 되거든요. 어, 네. 그러면 일단 출발할 때 다시 영상 좀 켜겠습니다. 아, 참았다 여러분. 요거 문 닫을 때 또 시동 켜고, 아이고 눌러오나. 항상 고리를, 예, 응, 예, 응. 아, 이거 나도 이제 있잖아요. 저도 조금만 하다 보면 이거 이제 고정집 갈 때는, 예, 이거 안 하기 쉽네요. 예. 슬슬 막잖아요. 이게 또, 아이고, 귀찮아지더라고요. 이것도 이제 슬슬. 어, 귀찮아져 갖고 축이 올라가나? 어, 이제 올라가네, 축이. 축이 올라가네, 올라가네, 올라가네. 예. 아직, 아, 요쪽에 짐이 아직 다섯 파트 남아갖고 안 올라가네. 또 여기 제가 다 내려놓는 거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. 음. 음, 자. 자, 하차는 지금, 아, 하차 아까 끝났지요. 제가 끝나고 이제 어, 센터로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, 어, 오다가 전화통화 좀 하고 한다고 제가 이제 또 이제 촬영을 또 뒤늦게 하네요. 예. 그리고 이제 올라올 때 여기 제가 선착불로 오더를 잡았거든요. 어. 그래서 세금 계산서를 옛날에는 저기 뭐죠? 어, 수기로 끊어줘도 됐잖아요. 음.
근데 요즘에는 이제 전자로 바뀌어 갖고 이제 저도 이제 전자로 이제 이제 이십사 시나 뭐 원콜이나 화물에서 콜을 잡으면 그 안에서 바로 인수증 같은 거는 바로 어 바로 발급이 됐는데, 이제 선착부를 이제 옛날엔 저 같은 경우는 수기로 많이 끊었거든요. 전자로 잘 안 끊고. 그래 요번에 처음으로 가게 처음으로 전자로 한번 끊어봤는데 뭘 보내달라 하는 게 많습니까? 그거 어, 뭐 했는 거 그거 사업자하고 찍혔는 거 캡처해 갖고 좀 보내주세요. 그냥 맨 끝에 보면은 그거 코드 번호 있거든요. 코드 번호 뭐 저들이 좀 길긴 긴데 그것만 치면 다 나오거든요. 조회하면. 근데 그 조회하기 싫어 갖고 뭐 보내달라 하길래 뭐 캡처가 보내줬어요. 그래요. 뭐 입금은 바로 해준다 하는데, 어. 음, 모르겠네. 언제 입금할지. 뭐 아직까지 입금이 아, 안 들어오는데, 가들도 이제, 아, 여섯 시 퇴근이니까 뭐 여섯 시 전에는 뭐, 뭐 입금 안 해주겠습니까? 어. 자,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이 분. 자, 입니다. 이번 달에도, 근데 이번 달에 이제 일을 많이 안 해서 하는지 몰라도, 음, 기름이 좀 오늘 이제 목구멍까지 진짜, 어, 꽉꽉 눌러서 였거든요. 목구멍까지. 음. 했는데 기름이 이제, 아, 이제 센터 들어가서 기름이 얼마나 남았는가 확인을 해봐야지. 뭐. 일단 맨날 칠백 킬로미터 이상 타니까 오늘도 한 칠백십 킬로미터 정도 탔거든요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음. 이제 요 이제 주유소에서 센터 들어가고 이제 짐 싣고 가고 뭐 그 콜 잡고 들어오고 공차로 또 날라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다 해갖고, 음. 그래가 뭐 한 칠백 한 십 킬로미터인가 기억이 안 나노. 어, 하여튼 그래 탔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그래가. 음, 이게 맨날 장거리니까 이제 일단은 최대한 이제 연비 운전을 좀 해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음, 연비 운전이 잘 안 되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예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리고 이제 요 이제 하차지에서 이제, 어, 영상 좀 복구로 <laughs> 내가 또 알려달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 알려드렸는데, 어, 구독은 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구독 안, 안 했으면은, 어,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예, 그래서 오늘의 또 영상은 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다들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십시오. 이만 라이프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컷!